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창원시가 해양 관광도시를 만든다며 해상 유람선을 추진해 수억 원을 들여 터미널을 짓기로 했는데요. 하지만 애초 유람선 사업자가 적자에 허덕이다 포기한 뒤 후속 사업자를 구하는 것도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보도에 오대성 기자입니다.
마산만 바닷길로 돝섬과 마창대교를 둘러보는 연안 유람선. 지난 이천십삼 년 팔억 원을 들여 터미널을 지었고 이듬해 유람선 운항이 시작됐지만 삼 년 동안 적자에 시달리다 지난 이월 문을 닫았습니다. 기존 유람선 사업자가 폐업한 뒤 이곳 터미널은 화장실 용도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후 창원시는 새 사업자 모집 자격을 유람선 삼백 톤급 이상에서 이백 톤으로 낮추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사월 공모에서 응모업체가 없어 재공모를 했지만 최근 이마저도 무산됐습니다. 유람선 사업자들이 사업성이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마산항은 그 유람선 계류 시설을 만들어 놨는데 운항 구간이 관광거리가 없잖아요. 유람선으로서의 어떤 항로는 썩 경쟁력이 없는 항로예요. 거기에 시장조사를 제가 좀 해봤습니다. 첫째는 볼거리입니다. 거기 와서 얼마만큼 어, 놀고 먹고 재밌게 놀다가 갈 수 있느냐.
반면 창원시는 미래 사업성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부산 해양관광단지와 로보랜드를 연결을 완공 시점에서는 우리 크루즈 사업이 해양관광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창원시는 두 차례 무산에도 별다른 보완 없이 조만간 세 번째 사업자 모집 공고를 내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대성입니다.
팔십 년 오일팔 당시의 실화를 바탕으로 했다는 영화 택시 운전사의 주인공인 택시기사 김사복 씨의 존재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김사복 씨는 이미 고인이 됐지만 대신 그의 아들이 삼십칠 년 전 아버지가 생전에 잊지 않았던 광주를 찾았습니다. 문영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빠가 손님을 두고 왔어.
팔십 년 오일팔 실상을 전한 독일인 기자 위르겐 힌츠페터를 태우고 서울에서 광주까지 달린 택시 운전사 김사복 씨. 최근 김 씨의 아들이 김 씨와 힌츠페터가 함께 찍힌 옛 사진 자료를 공개했고, 영화 제작사 측은 힌츠페터 미망인으로부터 사진 속 인물이 남편이라는 확인을 받아냈습니다. 영화 속 김사복의 존재가 드러난 겁니다. 그는 그로부터 사 년 뒤인 천구백팔십사 년 고인이 됐고, 그의 아들이 삼십칠 년 전 아버지의 발자취가 듬뿍 남아있는 광주를 찾았습니다. 생전에 아버지가 다시 만나고 싶어한 힌츠페터 기자의 추모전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때 그 사진이에요. <laughs> 너무 뭐 아, 참 마음이 많이 아프죠?
아버지가 택시로 누비고 다니던 현장 사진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또 아버지의 활약상에 연신 고개를 끄덕입니다. 지켜본 마음도 남다릅니다.
삼십칠 년 만에 힌츠페터와 또 김사복 씨 아들이 어, 조우를 했습니다.
아버지의 숨은 노력이 세상의 빛을 보면서 아들의 남은 바람은 힌츠페터의 추모비가 세워진 광주에 아버지 김사복의 유해를 안장하는 겁니다. 광주시는 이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문현구입니다.
억대 불법 선거자금 수수 연루 의혹을 받아온 자유한국당 엄용수 의원이 오늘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엄용수 의원은 오늘 출석 과정에서 구속된 보좌관 유모 씨가 지난해 이억 원의 불법 선거자금을 받은 것은 자신과 전혀 무관한 것이라며 안 씨를 만난 적이 전혀 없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지난해 사월 보좌관 유 씨가 안 씨를 불러 엄 의원과 만나게 한 것으로 보고 엄 의원을 집중 조사할 방침입니다. 한경호 경남도지사 권한대행이 오늘 오전 경남도청에서 취임 삼 주 기자간담회를 열고 소통과 협치를 통한 열린 행정을 펴겠다고 도정 운영 계획을 밝혔습니다. 한 권한대행은 무상급식 문제는 교육청과 도의회와 논의 결과가 나오면 합리적인 선에서 절충안을 마련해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도의회 의장단과 정기 간담회를 열어 협조를 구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창원 시민들의 도심 휴식공원인 용지호수공원에서 창원시가 오늘부터 무빙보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무빙보트는 둥근 형태로 최대 여덟 명까지 탑승할 수 있으며 전기 충전식이면서 방향키가 있어 탑승자가 노를 젓지 않아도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무빙보트는 앞으로 오 년 동안 오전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열다섯 대가 운영됩니다. 창원 재료연구소 승격 문제에 대해 정부가 본격적인 합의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창원상공회의소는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한국기계연구원 소속 재료연구소를 재료연구원으로 승격시키는 문제를 기획재정부 등 관계부처와 협의하겠다는 서한문을 보내왔다고 밝혔습니다.